아, 멍멍이 무릎에 있어서 <laughs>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. 아, 너, 너 말하는 거 아니야? 너 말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, 그래? 음. 냠, 냠, 냠. 어... 야쏘, 야쏘. 지금 제가 룬을 궁극기 쿨 타임이 칠십오 퍼센트인가? 아, 야쏘 이래서 싫어. 손해. 음. 나이스. 나이스, 맞췄다. 나이스! 아, 그나마 내가 좀 지금 괴롭힐 수 있는 찬스다. 아, 왜 안 맞아? 쉴드 빼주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Fuck yeah! 아, 살았다. <laughs> 어, 어디 갔지? 어. 오케이. 지금 싸워야 된다. 지금 싸워야 된다. 레벨 십 대 팔일 때. 나이스! 땄다! 아, 나이스. 이제 주도권은 저희에게 있어요. 레벨 십일 찍고 싸웁시다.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안 싸워도 돼요, 지금. 지금 싸우면 손해죠?
넌 못 지나간다.
나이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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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Q Q Q. 오케이, 자리 바꿉시다. 저희가 이제 베인 따면 돼요. 어? 여기 베인 나올 것 같은데? 여기 여긴데? 어? 나이스 씨발 나이스 개nice 개nice. 혹시 힐을 쓸까봐 이거 썼는데 너무 약하잖아. 생각보다 너무 약한데? 이게 사기예요. 이래서 궁 타임이 개짧아. 세 번 있을 거라고 생각 못하겠지? 아... 얘는 좀 얘는 좀 그래. 음... 세 번 있을 거라 생각 못했겠지? <laughs> 내가 보기엔 베인 에이에프케이한 것 같아. 어? 탱크 미니언 먹고 싶겠지?
Ally has been slain.
궁 쓸 필요도 없고. 어... 어... Back shot nice. 트린다미어만 죽이면은 궁극기 쿨 타임 많이 줄어드는데 트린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이브이씨에서 세 번이나 당하는 베인이 있다? 뿌싱빠슝. 궁극기 쿨 타임 다 채웠네. 자, 궁극기 쿨 타임! 자, 보여드릴게요. 궁극기 쿨 타임 보여드릴게요. 자, 궁극기 쿨 타임 사십오 퍼센트 맞추고 이거를 다 먹었을 때 궁극기 쿨 타임이 이십사 초예요. 엄청 빠르죠? 그리고 템은 여기서 그냥 방관 갑니다. 저희를 괴롭혔던 야스오를 잡으러 갑시다. 오케이. 궁극기 십구 초에 또 돌죠?
Enemy has been slain.
십 초 뒤에 또 돌아요. 궁극기. 야스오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빨리 돌거든요. 어차피 이십이 초 뒤에 또 돌아요. 모르가나 반피. 입자 걸려가지고 죽이지 못했죠?
뭐야, 죽었어? 따세. 나이스.